존경하고 사랑스러운 의정회 동지 여러분, 안산시 의정회 임시총회에 참석하신 한 분 한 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특히 이 자리를 빛내주기 위해서 우리 의정회 출신 이민근 시장의 참석과 박태순 의장 참석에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합니다. 안산시 의회가 탄생한 지 서른세 돌이 되었고 안산시 의정회가 삼십 돌이 되었습니다. 이제 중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안산시 자치법규에는 사법 사단법인으로 되어 있는 바 이제 삼십일 군 최초로 사단법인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이 자리에 의정의 동지 여러분들은 역전의 용사들입니다. 그러나 의정회가 무엇을 하는지 알지도 모르고 유명무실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직업뿐만 아니라 일부 의원들은 역전의 용사들을 무시합니다. 의원 여러분도 미래의 의정의 회원이며 자치법규는 현직 의원도 회원입니다. 안산시 의정의 발전을 위해 금년에는 두 가지 사업에 중점을 두겠습니다. 첫째는 지방정부 안산시 의정회 자치대학을 설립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안산시 의정회보 발행을 하겠습니다. 이 두 가지 사업의 상세한 부분은 실전으로 답을 드리겠습니다. 안산시 의정회 동지 여러분, 제가 앞에서 끌겠습니다. 뒤에서 적극적으로 밀어주시기를 부탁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참석하신 한 분 한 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감사합니다. 일 대, 이 대 연로하신 어른분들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다 여기 계신 분 우리 모두를 위해서 박수 한번 치죠.
박정원 전 우리 사무국장도 계시지만은 전 그 의정의 규칙에, 근데 오늘 뭐 폐기시키나 했지만은 저희가 그 짝수달 그래도 두 달에 한 번은 좀 얼굴을 보고 그래서 서로 간에 이야기를 나누면서 어떤 그 시민의 복리라든가 뭐 우리 의정의 친목이라든가 등등을 이렇게 좀 에, 이야기를 했으면 바람직하지가 않은가. 이렇게 해서 저희가 그 두 달에 한 번씩 이렇게 하다가 에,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좀 이것이 이제 여러 차례 이제 이게 좀 어, 연기가 되고 했는데요. 이번에도 지난번에 그 신임 회장으로 선출할 때도 에, 분명히 제가 그 말씀드린 것 같아요. 두 달에 한 번씩 의제를 개최하자. 응? 에, 근데 이거에 대해서 시행이 안 돼가지고 꽤 이제 여러 가지 우리 그 그동안에 수고를 많이 하셨지만은 거기에 대해서 좀 궁금증도 가지고 있었고, 또 우리가 또 뭐 연세들이 많으셔가지고 뭐 임시총회 때는 일 년에 뭐 몇 번 만나봐야 사실 뭐 나오면 만나는 거고 못 나오면 못 나오고 그냥 또 돌아가시면 돌아가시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팔십, 뭐 구십, 뭐 지금 다 이렇게 칠십이 넘었으니까 우리가 젊은 세대가 아니잖아요. 뭐 오십 대, 뭐 육십 대도 아니고. 응? 그래서 이러한 그 회장님의 그, 그 원대한 이런 뭐 정치대학이니 뭐 등등 뭐 여러 가지 뭐, 예, 뭐 사단법인 이래가지고, 어, 재정적인 문제는 뭐 이렇게 염려하지 않아도 된다. 어? 이런 말씀은 꽤 그래도 기대가 되는데요. 사실 제가 알아보니까 우리 의정의 예산이 없는 것 같아요. 내가 보니까 이리저리 다 쓰고 아마 잘 남았으면 뭐 한 뭐 백여만 원 남았을까? 그래도 인수시켜줄 때는 내가 박정원 저 사무총장 물어보니까 한 삼백 몇십만 원, 에, 올해 그 회장님, 에, 인수할 때 그 돈이 돼 있다고 그래요. 근데 이게 이제 우리가 임원을 선출할 때는 에, 지금 안 나오신 분이 대다수인데, 그래도 정례를 따라서 그래도 회장님이야 뭐 이렇게 좀, 어? 부회장 등등 이거 얼마 이렇게 좀 내는 것이 우리가 관례고 관행이었다. 근데 그게 전혀 시행이 안 되고 있더라고. 그래서 야, 이거 재정의 문제가 앞으로 있겠구나. 말과 이런 성과가 틀리니까. 그래서 이 점에 대해서 우리 좀 회장님께서 한 말씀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좋은 말씀 아, 받아들이겠습니다. 단지 제가 이월 이십구일 날 당선이 되고 그 다음에 취임식을 삼월 이십 며칠 날 했습니다.
근데 제가 취임식 일정에도 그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단법인을 만들겠습니다. 자치법규에 사단법인이 돼 있습니다. 근데 그동안에 여러 선배님들이 많이 노력했지만 그 부분을 못했기 때문에 경기도에서도 삼십일 개 시군 중에 한 군데도 없습니다. 우리가 최초로 지금 하는 건데, 그러면 사단법인을 만들었을 적에 두 달에 한 번씩 모이는 것 같아 답을 드리겠습니다. 사단법인이 만들어진 이후에 정치대학이 되면 매달 매일 모입니다. 한 주에. 그러니까 안 모여도 모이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게 정치대학이 되면 일 기, 이 기 나갑니다. 동문회가 형성이 돼요. 그때 다들 모일 수밖에 없는, 그래서 제가 했고, 제가 어, 삼백 얼마를 돈 한 푼도 안 썼습니다. 내 개인 돈으로 썼죠. 그럼 뭘 썼느냐? 근조와 당선자들 이외에는 쓴 게 한 개도 없습니다. 여태까지 다 개인 돈으로 썼습니다. 이 점을 말씀을 드리고요. 재정에 대해서는 어, 뭐 넉넉히 많이 내주시면 좋겠죠. 그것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넉넉하신 분은 넉넉하겠지만, 제가 분명히 그 당시에 취임 당시에도 저희 통장을 또 하나 만들 겁니다. 지금 내가 왜 뭐 그때 약속에 삼 개월 후에 다시 만들어 주겠대요. 원래 통장이 하나밖에 안 돼요. 왜 그러냐면 일반 회계의 십 퍼센트는 무조건 건축 헌금으로 만들 겁니다. 이, 이, 이 건물을 언젠가는 누가 우리 의정의 건물이 생기게 그렇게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두 달에 한 번씩 안 했던 이유 중에 하나는 어차피 지방자치가 되면 매주 하거든요. 매주 모여요. 그러면 한 개 끝날 때마다 여러분들 축하해주러 다 오셔야 돼요. 그래서 그 점을 좀 말씀을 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고, 한번, 아, 금년 한번 보시고요. 내년에 하여튼 많은 대책을 부탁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